누가 봐도 허술한 장난감 지폐가 한 전통시장에서 버젓이 현금처럼 쓰이다 적발됐습니다. 눈이 어두운 칠십, 팔십 대 고령의 노점상 등이 주로 속아 피해를 봤는데요. 장난감 지폐를 구입해 대담하게 현금처럼 쓰고 다닌 삼십 대가 구속 송치됐습니다. 이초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빨간 점퍼를 입은 한 남성이 시장을 거닙니다. 이내 노점 앞에서 한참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떠난 남성. 십여 분 뒤 같은 장소에 경찰이 나타납니다. 이 남성은 이천 원짜리 청국장 한 덩이를 사고 오만 원을 내 잔돈을 받아갔는데 알고 보니 남성이 내민 오만 원권이 가짜였던 겁니다. 미처 확인하지 못한 사이 남성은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접어서 줘서 몰랐어. 돈을 거슬러주고 저랬더니 펴보니까는 가짜 돈이잖아.
범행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노점에서도 가짜 지폐를 내밀고 진짜 돈을 거슬러 갔습니다. 이 남성이 내민 오만 원권은 인터넷에서 한 장에 백 원 남짓 주고 구입한 장난감 지폐. 정교하지 않은 장난감 지폐에 속아 넘어간 피해자는 모두 칠십, 팔십 대 노인이었습니다. 삼, 사만 원 수준인 하루 수입보다 많은 거스름돈이었습니다.
사람은 그냥 괜찮게 보이더라고. 오만 원짜리라고 해서 그냥 믿고 받았더니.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가짜 돈을 주고 진짜 돈을 거슬러 받은 남성을 대전 거주지에서 붙잡았습니다. 자택에선 버스표 여러 개와 장난감 지폐 삼십여 개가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절도 등 추가 범행 두 건을 밝혀내 사기 등의 혐의로 삼십 대 남성을 구속 송치했습니다.
위폐인지 여부를 잘 알아차리지 못하는 고령의 그 상인들 상대로 범행을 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경찰은 최근 영화 소품용 가짜 화폐가 유통되고 있다며 현금 거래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이초원입니다.